네, 안녕하세요. 수원의 중앙매매단지 미래자동차에 근무하는 엄수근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벤츠 A클래스 A200을 가지고 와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이 차는 2017년식 주행거리 4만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현재까지 1인 소유한 차량이고요. 현재 고장이나 이런 건 전혀 없고 누유 또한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외관도 보시다시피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. 무엇보다도 이게 주인이 한 번도 안 바뀐 차량이라 나름대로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. 전차주 말이 오일이나 이런 거는 벤츠 서비스 센터에서만 교환을 했다고 하니 벤츠 서비스 센터 가시면은 정비 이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차 진짜 예쁘죠? 그러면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계시면은 제가 다 설명 못 드리는 거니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 타이어 상태고요. 타이어는 한 50%에서 한 60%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뒤쪽 타이어 상태고요. 휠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. 타이어도 몇 년 동안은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뒷좌석 보겠습니다. 뒷좌석은 사람을 거의 태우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저희가 이거는 실내 세차 안 하고 외관에 광택만 낸 차량입니다. 워낙 깨끗해갖고 실내 세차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. 예. 바닥은 코일 매트로 돼 있어갖고 청소하기가 너무 편리합니다.
다음은 파노라마 썬루프도 되어 있고요. 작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앞 좌석 상태입니다. 깨끗하죠? 많이 탄 차들은 이렇게 운전석 시트 보면은 많이 좀 까지고 좀 훼손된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그렇지 않습니다. 실내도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물건 놓다 보면 기스도 나고 하는데 이 차는 그런 기스도 없어요. 다음은 앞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 돼 있고요. 시트 상태 깨끗하고 시동 걸어 볼게요. 주행거리 42,800km입니다. 예. 경고등 들어오는데 전혀 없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됩니다. 네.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요. 하이패스 카드입니다. 이거는 태양열로 작동합니다. 블랙박스고요. 블랙박스도 잘 작동하는데 일단 전원 스위치는 빼놨습니다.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보겠습니다. 완벽하게 작동 잘 됩니다.
트렁크 좀 볼게요. 트렁크 상태입니다. 거의 짐을 안 실은 것 같죠? 밑에 하체도 일반 견인고리까지 다 있습니다. 다음은 엔진룸 볼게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단순 교환도 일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스티커가 없으면은 사고차입니다. 스티커가 없으면은 본네트 교환한 겁니다. 근데 스티커 다 붙어 있죠. 깨끗합니다. 네, 다 보셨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계시면은 위쪽 왼쪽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더욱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수원중앙매매단지 미래자동차 엄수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